인간관계와 소통을 위한 인생 명언 모음. 말은 인간의 마음을 보여준다. 소통 없이는 인간관계가 없습니다. 진정한 소통은 이해에서 시작됩니다. 인간관계는 서로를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타인을 이해하려면 먼저 자신을 이해해야 합니다. 진정한 친구는 서로를 이해하는 사이입니다. 인간관계는 공감에서 시작됩니다. 마음을 열고 소통하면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는 서로를 배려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소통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소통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소통이 없으면 관계는 무너집니다. 인간관계는 서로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인간관계는 서로를 배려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진정한 친구는 서로를 배려하는 사이입니다. 소통은 인간관계의 기초입니다. 마음을 열고 소통하면 세상이 열립니다. 인간관계는 상호 존중에서 시작됩니다. 진정한 소통은 마음의 교환에서 시작됩니다. 소통은 사랑의 시작입니다. 소통은 인간관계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인간관계의 첫걸음입니다. 소통은 사람들 사이의 다리입니다. 진정한 소통은 마음을 열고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소통은 사람들을 연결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소통은 인간관계를 강화하는 열쇠입니다. 소통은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인간관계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소통은 사람들 사이의 이해를 촉진합니다. 인간관계는 상호 존중과 배려에서 시작됩니다. 소통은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것입니다. 소통은 사람들 사이의 연결고리입니다. 인간관계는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것입니다. 소통은 사람들과의 연결을 강화합니다. 소통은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는 것입니다.